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너무 맑은 날 제가 여러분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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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땅을 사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너미 땅이지. 내 땅이 되려면 집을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가요, 공원이 바로 코앞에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히고요. 그 안에 공원에 어, trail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호수도 있고 아주 넓은 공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시면 이 동네는요, 이미 형성돼서 어, 한 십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계속 집을 지었던 집인데요. 이 뒤에다가 이제 또 산을 뽀사서, 뽀사서 이렇게 해서 새로운 builder가, 유명한 builder예요. 알고 싶으세요? 전화하세요. 유명한 builder가 여기다 또 집을 지을 플랜을 갖고 있고요. 지금 사실 온라인상에선 판매를 시작했어요. 여러분, model home이 있고 이뻐서 거기 가서 집 사는 것도 좋은데 waiting waiting이 힘들잖아요. 여기 지금 온라인상으로요, floor plan 다 받아보실 수 있고 업그레이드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런 데 사시면 여러분 금방 십만, 이십만 오릅니다. 왜냐하면 이 동네 사는 제 손님이 칠십만에 사시거든요. 여기 얼마 시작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사십만 초 시작입니다. 기가 막힌 땅이거든요. 위치도 참 좋아요. 여러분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뒤 좀 보세요. 짜잔 짜잔. 엄청난 대지에 엄청나게 유명한 builder가 엄청나게 많은 집을 여기에다가 뚜닥뚜닥 뚜닥 짓는다고 해서 제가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바람도 불고 해도 있고 너무 좋은 날이에요. 그 노래가 생각나요, 여러분. 바람아 멈추어다오. 난 근데 사실 지금 바람 불어서 좋거든요. 바람 불면 좀 몸무게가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 여러분들 그러세요? 여러분 여기는요 사십만 초부터 칠십만까지 지을 건데요. 쓰리 유닛으로 나누어져서 이제 가격대로 이렇게 나눠져서 짓고요. builder는 다 같은 builder예요. 여러분 여기 주변 정세가 너무 아름답고요. 공원하고 산책로에 거기에 쇼핑센터에 병원까지 너무 잘 돼 있어요. 한인타운에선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여러분이 여기 지금 right now 지금 집을 사신다면 여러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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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돈 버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돈 벌고 저도 돈 벌고 여러분 제가 돈 벌게 해드릴게요. 우리 다 같이 부자 돼요. 우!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알고 싶으실 거예요. 미치게 알고 싶으시다고요? 당장 전화 주세요. 제가 모아 모아 모아서 다 갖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온라인 판매 여기도 역시 시작했어요. 여러분께서 이제 지금 여기 찍으시는 동영상으로 보시겠지만 기가 막힌 산세가 있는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여러분 들어오세요. 짜잔 구경하세요. 여러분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써니유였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제가 친절하고 또 친절하고 친절하게 성실하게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이었습니다. 써니유 만나러 아틀란타로 오세요. Bye. See you later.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짠가. 여러분, 써니유가 나타났습니다. 왜 나타났는지 제가 뒤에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는요 밀크릭 High School zoning이고요. School도 아주 좋은데 동네도 참 좋아요. 여기 한 오십 채에서 육십 채 정도의 집이 들어서거든요. 여러분께서 이제 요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교통 아주 좋습니다. 한인타운하고 십오 분에서 한 십팔 분이면 갈 수 있고요. 수완이는 십오 분으로 막 밟으면 <laughs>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새집 사실 때 모델 홈 보고 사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 헤딩하기가 아니라 맨 땅에 내 집 짓기, 돈 짭짤하거든요. 저는 그 재미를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델 홈 없어서 자세한 설명이 힘드시다고요? 네버. 제가 다 자료를 모아 모아 모아서 딱 묶어서 갖고 있어요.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되고요. 지금 free selling 중이니까 가격 완전 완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여러분, 이런데 안 사시면 너무 손해라서 여러분도 돈 벌고 나도 벌고, 여러분 우리 같이 부자 돼요. 여러분, 이제 화면에 담아드릴 테니까 구경하시고요. 아틀란타로 써니유 만나러 오실 거죠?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